저희 동생 학교 식당이에요. 엄청 깨끗하고 좋은 푸드코트인데 너무 배고파서 촬영하는 거 까먹었어. 내 거 되게 예쁘지? 소고기, 동생은 여기 안에 돼지고기 들어있고 후추, 달걀, 한국식 칼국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잘 먹겠습니다. 사실 이런 거 뮤즐리라든지 엄청 많이 사왔는데 유럽에서 사서 하나도 안 먹어서 아 맛있겠다 이런 거. 확실히 종류가 많아서 좋다. 라자냐 시트도 있네. 이쁘게 파니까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구나. 아 이런 거 사실 사가야 되는데. 토마토 퓨레 이런 거 요리할 때 필요하거든요. 그린 페스토, 올리브 토마토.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왠지 우리가 상상하는 그 맛 아닐 것 같기도 해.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마르게리타? 발라가지고 굽기만 하면 되잖아. 우와 우와 우와. 진짜 귀엽다 이거. 시나몬 스틱. 이거, 이런 거 너무 좋다. 이런 거 브런치 만들 때 진짜 필수거든. 어, garlic mayo다.
심지어 뭐야? 페리페리 마요.
페리페리 마요.
이 진짜 맛있는데 감초 찍어 먹어.
지금 크리스마스라서 이렇게 크리스마스 패키징도 팔아요. 이거랑 갑자기 쇼핑을 많이 하게 됐어. 사탕 먹으러 왔는데 입이 텁텁해서. 이거랑 버터밀. 나는 버터밀.
비와요. 비와. 말도 안 돼. 갑자기 비가 오네요. 하긴 지금 싱가포르 우기여가지고 어차피 맨날 맨날 꾸리꾸리해. 여기 되게 유명한 브런치 카페인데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저렇게 좀 꽉 막힌 공간에 있는 데는 웬만하면 가지 않아요. <laughs> 근데 맛있어요, 엄청. 좀만 더 가면 되네.
한 블럭 더 가야 되나 보네.
원래 싱가포르에서는 이 정도 비 오면 비 우산 안 써도 돼요. 다행히 싱가포르 이렇게 비를 피할 수 있게끔 잘 만들어져 있어요. 지금 직장인들이 많아가지고 점심시간, 또 점심시간에 왔어요. 안녕. 아, 여기가 되게 커피가 맛있다고 해서 왔는데 싱가포르는 분위기라는 게 없어요. 엄청 시끄러워요, 커피가 항상. 아, 오케이. 아, 이렇게 돼 있어. 여기서 직접 로스팅을 하시나 봐요. 근데 기계가 엄청 좋네. 직장인들을 이렇게 와서 커피 한 잔씩 하고 가나 봐요. 어우, 좀 살 것 같다. 갑자기 비가 와서 흐려졌어요. 여기 햇살 받으면 되게 예쁘던데, 사진으로 보니까. 제가 한번 마셔볼게요. 구글 평점이 너무 좋아서 조금 위치가 애매해도 왔는데 점심시간이어가지고 직장인들이 많아서 안에가 거의 태풍이 지나간 듯한 느낌으로 시끄러워요. 아, 너무 근데 맛있어 보여.
음, 이 집도 커피 진짜 맛있다. 요즘에 싱가포르도 그런 환경 문제 때문에 그런 일회용품을 잘 안 쓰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커피 마신다니까 꼭 그 글라스에서 마시기를 너무너무 추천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그냥 마지못해서 유리잔에 마신다니까 막, 막 이러면서 <laughs> 막 이러면서 어, 막 <laughs> 또 해줘, 따라해줘.
짱 따봉.
어. 아, <laughs> 너무 좋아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되게 사람들한테 되게 매너 있게 기분 나쁘지 않게 잘 유도를 해요, 직원들이. 근데 커피 진짜 맛있다. 근데 커피가 맛이 우리나라 커피랑은 맛이 좀 달라요. 어, 어떤 느낌이냐면 호주 커피 맛. 호주랑 커피 맛이 진짜 많이 비슷해요. 아, 이제 드디어 해가 떴어요. 정말 속상해. 아까 커피 마시러 왔을 때는 꾸질꾸질 우중충충. 지금은 이렇게 해가 쨍쨍. 역시 싱가포르 날씨 알 수가 없어. 음, 이제 좀 사람들이 빠져서 좀 조용해. 아까 진짜 엄청 많죠. 아이고, 음, 나가면 강아지가 너무 귀엽다. 바이바이 싱가포르. 저는 지금 동생이랑 공항을 가는 길이에요. 벌써 일주일의 시간이 이렇게 빨리 흘러서 지금 택시 타러 가고 있어요. 자, 고잭이 왔고요. 어이구, 좀 무거울 텐데. 됐다. Thank you. 일단 안녕. 이제 싱가포르 안녕. 또 언제 오려나. 또 일 년 뒤에 오겠지요. 이따 봐요. 안녕. 저는 다시 공항에 도착했어요. 아, 싱가포르 공항. 저는 tax refund 하러 왔어요. 나 현금으로 한다.
공항에 있는 야쿤 토스트, 야쿤 카야 토스트 집에 왔어요. 네, 싱가포르 하면 또 카야 토스트잖아요? 메뉴가 엄청 많아졌어.
Uh, can we get one set A with Milo?
지금 저희는 세트 메뉴가 나왔고 저희는 커피 대신 마일로를 시켰어요. 체인지가 가능하다 그래서. 마일로를 맛있게 먹는 타는 방법은 절대 우유를 넣으면 안 돼.
물이.
물이어야 돼. 이게 토스트예요. 그러니까 보면 여기 버터가 이렇게 발려져 있고 토스트가 바-, 엄청 바삭하고 맛있지, 맞지? 이거는 후추. 이거는 후추를 많이 넣어야지 맛있어.
맞아.
이 간장, 이게 간장이라고 할 수 없는데 약간 양념 있는 간장? 간장이 진한? 한 이 정도? 이거는 옛날에 싱가폴 현지인 집에 살 때 먹었어요. 에이에스엠알로? 보딩을 하러 들어왔고 지금 한 시 이십오 분 비행기. 공항에는 엄청 일찍 왔는데 어쩌다 보니 딱 시간 맞춰서 들어왔어요. 짐은 이렇게 여기 안에 패딩이 들어있어. 딴 거 안 들어있고 패딩이랑 인형.